뭐야?
살아있었네요.
아, 살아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이 없었는데 친구가 없어서 켰어요. 친구가 없어서.
브리치 사망.
아, 근데 가이아 잘 맞는다. 플레이 스타일 좀 살짝 바꿔보려고요. 포세이큰식이라고 해야 되나? 좀 쉽게 말하자면은 그냥 존나 그냥 과감하게 하는 거야 그냥.
게임을 찾았습니다.
가보자. 어, 소바를 해버렸는데? 일단 세이지 올려놔. 여기서는 척후대 아니면 세이지밖에 안 하기 때문에 원래라면 여기서 벽을 사는 게 맞죠? 일라. 저 같은 경우 여기서 싸우다 죽을 거예요. 그게 포세이큰이야. 이대로 뒤를 밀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하나 처치.
어야, 키보드가 씹혀.
알아들었겠지?
Nice try, man.
아, 좆됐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Real
이 전술은 실패야.
호호. 야, 나무 이쁘다 야.
도망칠 곳은 없다.
Let's play retake, man.
A 지점 다수 발견.
아,
I'm gonna wall down.
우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 사망.
G G, bro.
까비요? 음. 초월자 되면은 최용 형이랑 듀오나 해볼까? 이 만년초딱이랑? 마 김초딱 한따까리 해볼까? 빠르게 튀어온다 실시. 님들 원래 형들은 이런 식으로 다루는 거예요. 행돌이 하누한테 보고 배웠구나. 뭔 소리야. 내가 행돌이한테 배웠어요 진짜. 저 원래 크포한테 반말한다는 이런 거 상상도 못했어요. 그리고 크포도 취향이 이상해. 저나 행돌이한테 하루치 욕 할당량을 못 받으면은 약간 몸이 쑤시나봐. 생각해보니까 우리 도구듀오네?
어, 어, 우린 도구듀오야.
졌네? 형 혹시 형이 내 아래 있으면은 반말을 해도 될까?
응.
<laughs> 아, 이거 아닌가?
<laughs> 그럼 내가 너보다 위에 있으면 어떡해?
아, 형 반말해!
아, 그래, 그래.
어어 반말해.
<laughs> 아, 이거 뭔가 되게 조건이 좀 그렇, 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보자.
어. 우와!
어? 구십육.
아, 형 nice try였어.
우리 서로 근데 도구끼리 존중하자, 우리.
어어.
난 날린다.
이 듀오 괜찮을까?
아니야, 이제 네가 해줘야 돼.
마지막이야.
되는데.
설마 이 라운드 뭐 스펙터 사고 일 킬도 못한 거 아니지?
다들 수고했어.
아니, 나는 eco kill은 안 먹는다는 마인드야. 미안한데.
아, 진짜?
형 혹시 그 로봇을 여기다 한번 해줄 수
어.
여기야.
있나?
mid 가서 좀 kill 좀 먹고 싶나봐, eco 라운드니까.
어.
봐줄게. <laughs> 왼쪽 계속 봐줄게.
꺼. 잘 자라.
C 사이퍼.
Nice.
Nice.
님들 조용히 하세요.
알았지?
Wait for my ult.
시작.
나 나오는 것만 봐줄게.
정찰병이 당했어.
Nice. 오야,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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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아, long 쪽이야, long 쪽이야.
어, long 쪽이? 어, nice.
형 이제 내 아래네?
어.
이 개이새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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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젊은이들 조크에 화나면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화내면 민감해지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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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님들 이거 알아요? 이거? 삥이랑 kill 같이 사지는 거? 개좋아짐.
날린 시야 차단. 끝장내.
아, 아깝다. 아, 한 번만 해줘.
아, 근데 A도 하나 push 났는데.
두 개, 두 명이다, 두 명이다. 너무 좋아, 형. 형, 한 번만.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오!
아니, 형 전적에서 이런 판을 본 적이 없는데?
아, 근데 우리가 안 본 지 너무 오래되긴 했어. 아니야, 하누야, 이게 다 너의 뒷받침 덕분이지.
아, 아, 그치, 형? 어, 어.
당연하지.
아, 형은 알아주는구나.
너의 그, 아, 죽었다.
개안나?
Backside, backside, 레이나.
날
오른쪽 둘, 하나 더 있어.
이쪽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unknown? Maybe city?
모두 탈출하자.
키?
하나 찾았고.
가지고 있는 거지? 어, nice.
어, 가지고 있어. 어.
Nice, 지지.
아, 지지. 지. 그쵸, 아니면 어떡해.
야, 그 상태 한번 보자.
아, 초삼 불멸추네.
오, something 이런 애들 만나다가 <laughs> 이렇게 해서 하니까 진짜 너무 달다, 형.
아,
형이 너무 좋아질라 해, 지금. 불멸 가보자, 형.
와, 근데 나 브리지 스카이 오랜만에 봐.
형, 나 디알엑스잖아.
어, 왜? 아, 오케이, 오케이.
디알엑스는 스카이야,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lp please, guys.
날린다.
오케이, 오케이. Viper, mid cover.
충전해야 돼.
멀어.
묻어버렸군.
시티 제트.
스파이크를 설치했어.
하나 이거 peeking 한, 오케이, 좋았다.
아, 아깝다, 씨. 나와, 나와, 나와.
Hey guys, look at my ult. Look at my ult.
Go guys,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아, 까비.
No fucking baiters.
하나 발견.
Guy.
하나
Nice.
Nice, nice.
One backside, one backside.
Nice, nice, nice.
정신 붙들어 매라고. 출동. 시야 차단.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날린다.
에이스? 어, mid다, mid다, 하누야.
Mid one, yeah.
오, 씨.
난 훨씬 더 강해질 수 있어.
아, 너무 이쁘다. Can you buy Sheriff?
고마워 친구.
Kirby.
비비비.
네, 출동. 실명 성공.
얘도.
Nice. 아, 이거 좀만 피하지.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한놈.
Nice.
아, 아깝다.
Slow, slow, slow.
스프레이 박아야 돼. 아이고.
Oh, sorry.
잘 숨었어야지.
비비비비.
성공.
하나 찍었다.
Nice. Let's go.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Careful, careful.
아, one window, window, window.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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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결점 플레이.
아비.
Oh no, we throw too much, guys.
공격팀 승리.
혹시 여기까지 해도 될까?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약간 <laughs> 어, 어, 다음에 또 하자용.
들어가. 가, 가, 가. 고생했다잉.
<clears throat> 아니, 님들 그 프로큐가 살짝 어렵긴 해가지고. <clears throat> 어, 어, 오세요. 음.